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는 사람 진정시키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사람이 왜 울까요? 보통 슬퍼서 울죠. 그래서 슬퍼하는 사람이 그만 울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공감을 해주면은 아마 그 사람의 마음이 진정될 겁니다. 그 두 번째, 음, 만약 그 사람에게 애칭이 있다면은 애칭을 불러주면서 얘기하십시오. 꼬마 아가씨, 또 울어요? 보석 그만 흘리고, 네? 울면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줘요. 알겠죠? 하면서 애칭을 불러준다면은 아마 이제 울고 있는 사람의 마음에 진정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 세 번째, 화를 내십시오. 계속 운다. 그럼 이제 화를 내는 겁니다. 하... 야, 또 우냐? 어? 또 울어? 그만 좀 울어. 맨날 울어. 애야? 아, 애네. 애니까 맨날 울지. 아, 미안하다. 내가 몰랐다. 아, 울어, 울어, 울어. 아니, 나가서 울든가. 이렇게 화를 내면은 아마 그 사람의 마음이 두근거리면서 그 마음이 진정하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네 번째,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죠? 우는 사람 옆에 가서 같이 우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상대방은 어? 나를 위해서 같이 우는 사람이 있다니 하면서 마음의 위로를 얻게 될 겁니다. 그냥 우세요. <laughs> 하면서 진심을 다해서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울어준다면은 그 사람도 감동을 받고 마음이 진정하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옆에 가가지고 웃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울음에서 웃음으로 변화되는 기적 같은 상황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일단 옆으로 가십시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준비, 준비한 이제 웃긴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냥 뭐 그 사람이랑 대화하듯이 얘기하지 말고 그냥 뭐 혼잣말로 하십시오. 아, 그거 아니야? 네, 선녀와 나무꾼 알지? 거기서 거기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대. 이번에 뉴스에 나왔는데, 아니 나무꾼이 선녀 옷을 가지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아니 급똥이 마려운 거야. 아니 급똥 마려운데 어떡해? 뭐 삐뚜루까뚜루 채널 볼 거야? 그때는 그런 게 없는데. 응? 그치? 그래서 이제 길을 가다가 이제 볼일을 보려고 어느 숲속에 들어가서 똥을 싸고 있었지. 근데 숲에는 뭐가 있겠어? 사슴이 있겠지. 사슴이 딱 이제 가다가 뭔가 냄새에 이끌려서 딱 봤더니 나무꾼이 똥을 싸고 있는 거야. 그때 사슴이 뭐라 했는지 아냐? 쌌음? 이렇게 웃긴 이야기를 옆에서 한다면은 아마 상대방은 그 우는 마음이 진정되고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날을 보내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설명해드린 우는 사람 마음 진정시키는 법, 이 영상 꼭 참고하셨다가 여러분에게 소중한 사람이 만약에 울고 있다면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